안녕하세요. 저는 지음 위빙앤컬처의 이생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2014년부터 위빙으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오고 있는데요. 초기에는 위빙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5년이라는 시간 동안 많은 분들이 위빙의 즐거움을 알게 되신 것 같아서 무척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번 윌라와 함께하는 온라인 클래스에서는 아직 위빙을 모르시는 분들에게 위빙을 소개하고 또 어렵지 않게 위빙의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. 끝까지 저와 함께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 줄 한 줄 차분하게 실을 쌓아 자신의 시간이 고스란히 담기는 위빙의 즐거움을 저와 함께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